제가 거실에서 뿐만 아니라 안방에서도 텔레비전을 보기 위해서 약 팔 년 전에 중소기업에서 나온 삼십이 인치짜리 텔레비전을 약 이십만 원을 주고 구입을 해서 지금까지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 지원 해상도가 풀 에이치디까지밖에 가능하지가 않고 화질이나 음질이 요즘에 나오는 제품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거실에 있는 텔레비전을 작년 말에 사십팔 인치짜리 UHD 텔레비전으로 교체를 해서 보니까 아, 요즘에는 UHD 해상도로 봐줘야 좀 티비 보는 맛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안방에 있는 셋톱박스도 유에이치디를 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직접 보고자 큰 마음을 먹고 가격 비교 사이트에 딱 들어가서 오십 인치짜리 UHD TV 최저가는 어떤 것이 있나 하고서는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제품들이 한 이십만 원대 중후반부터 잔뜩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떤 것을 구입을 하면은 쓸만, 쓸만할까, 가성비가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선택을 한 것이 저쪽에 지금 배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가서 보시죠. 주식회사 와이드테크라고 하는 업체에서 공급을 하고 있는 UHD 오십 인치짜리 텔레비전입니다. 특가로 구매를 하니까 대충 이십만 원대 중반 정도 가격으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요즘 나오는 제품들처럼 에이치디엠아이로 기본으로 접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디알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음, 보여지는 화면이 아, 종전 제품들보단 아무래도 좀 더 잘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들었습니다. 유에스비 꽂아서 뭐 영상이나, 음, 사진 같은 것을 보는 것은 뭐 요즘 다 있는 것이니까 특별한 것은 아니고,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눈에 띄었던 것이 사십 퍼센트 정도 에너지 소비가 줄어들었다 하는데, 막상, 어, 제품 소개에서는 삼 등급인지 사 등급인지 정도밖에 되어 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절전 제품인지는 직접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대기업 제품을 주문을 했을 때는 설치기사가 와서 무료로 다 설치를 하는데, 얘는 딱 주문을 하니까 문 앞에 이렇게 딱 그냥 배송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제품이 크다 보니까 아, 이거 좀 무겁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그렇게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체중계를 가지고, 네, 체중계를 가지고 몇 킬로가 나가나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렇게 딱 올려놓고 딱 들어서 올려보면은 예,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으로 표시가 됩니다. 딱 들어서 보시면 예, 십이 킬로그램 나가는 것으로 확인이 되죠. 그래서 무게가 한 사람이 직접 이렇게 들고 와서 집에다가 갖다 놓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 확실히 티비가 커도 그냥 무게가 많이 안 나가서 참 편리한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개봉을 해서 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기본적으로 개봉하는 것은 큰 어려움이 없는데 이제 제품을 꺼낼 때 조심을 하라고, 티비를 꺼내실 때 엘이디 액정 부분을 손으로 누르면 티비가 파손됩니다. 꼭 그림처럼 좌우 측면의 베젤 부분을 잡고 주의해서 꺼내주세요 라고 경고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 그림이 어디 있느냐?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을 잡지 말고 가장자리를 잡아서 잘 꺼내면 된다 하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저렇게 열어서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예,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스티로폼을 일단 꺼내고요. 예, 여기 스탠드가 이제 같이 딸려 있고, 예, 여기 옆에다 놓고 저기 있는 것도 빼놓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예, 본체를 좀 빼야겠죠? 한번 조심해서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써있는 대로라면은 양쪽을 잡고서는 잘 끄집어내면 된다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예. 다행히 예, 무게가 막 이렇게 일반 성인이 꺼낼 수 있을 정도로 크게 무겁지가 않아서 가뿐하게 이렇게 제품을 뺐습니다. 어, 요것은 잘못하면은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살짝 눕혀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안쪽에 더 뭐가 있나 살펴보니까 자, 예, 리모컨하고 설명서가 잘 이렇게 포장돼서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박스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잘 치워놓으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본체 제품이 있고, 한번 뒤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꺼내보니까 얘는 에너지 소-, 소비 효율 등급이 삼 등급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어, 일부 제품 표시에서 나와 있던 것보다 그래도 좀 효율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같은 이제 제품 번호로 처음에 출시했던 것보다는 네, 소비 효율이 좀 더 나아진 게 아닐까 하고 좀 추측이 됩니다. 비닐봉지를 한번 조심스럽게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예, 전원 케이블은 본체에 바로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이고, 네, 자, 한번 봅시다. 자, 네, 물론 스탠드에다가 제대로 꽂아놔야지 안정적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어느 정도 하단 공간이 있어서 그럭저럭 볼만하네요. 네, 화면이 어, 지금 쓰고 있던 삼십이 인치보다는 확실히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포장은 쓸 때 이제 떼면 될 것 같고요. 뒤쪽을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에너지 효율 것도 있지만 저 옆에서 이렇게 돌면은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패널이 차지하는 거는 올레드 티비만큼 얇지는 않지만 그래도 비교적 나쁜 편이 아니고 뭐 전체적인 두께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는 연결을 세 개를 할 수가 있고 유에스비 꽂을 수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아, 튜너를, 튜너가 내장이 되어 있는지 여기다가 안테나 꽂을 수 있는 부분도 보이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component 꽂는 부분도 있고요. 어, 어디 보자. 이어폰하고 어, optical 넣는 부분도 확인이 됩니다. 그럭저럭 기본적인 스펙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이거 이쪽에다 두고 이쪽에 있는 스탠드가 이렇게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제품의 양 옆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봉지를 뜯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있고 대충 이렇게 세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양 옆에 끼울 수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L 왼쪽에 끼우고 이거는 R 오른쪽에 끼우는 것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눕혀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보니까 스티커 구멍이 좀 보이고 이쪽은 리모컨 수신부로 확인이 되는 거, 그리고 저 끝부분에 스탠드를 꽂을 수 있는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꽂는 것은 이쪽에 이렇게 넣는 걸로 보이는데, 지금 보니까 L하고 R은 뒤에서 봤을 때를 기준으로 표시를 한 것 같네요. 설명서를 먼저 확인을 하는 게 맞았나 봅니다. 열고 설명서를 보면 보자, 스탠드 어떻게 끼우는지 표시가 되어 있겠죠. 스탠드에 끼우는 나사도 네 개가 들어있고, 해서 스탠드를 고정을 해서 설치하면 된다. 어, 특별히 뭐 방향 얘기는 안 하는데 제대로 된 방향이 아니면은 들어가지 않는 거 보니까 그것에 맞춰서 잘 끼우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나사 네 개는 있고 크기가 다 같으니까 적당히 알아서 끼우면 될 것 같네요. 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연결을 해서 스탠드를 꽂아보죠. 정렬을 하고 일단 한쪽은 됐어요. 반대쪽도 가봅시다. 네. 스탠드가 다 연결이 됐으니까 가장자리를 잘 잡고 다시 하면은 네, 이렇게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화면이 일단 들어오는지 뒤에 있는 전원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래쪽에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아, 예, 잘 들어오네요. 음, 아래쪽에서 조절을 할 수 있나 볼까요? 이쪽에서 딱히 제어를 할 수 있는 것 같진 않으니까 리모컨을 직접 사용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음, 특이하게도 길쭉하게 나오네요. 자, 넣고 더 넣고 바꿔. 자, 음, 잘 되네요. 한국어 말고 English. 어, 딱 두 언어밖에 안 돼. 아주 편합니다. 다음 단계로 이동. 공중파 케이블, 공중파 케이블. 어, 공중파가 없지만 일단 공중파를 해놓고 디지털 채널, 아날로그, 아날로그 디지털. 아, 저희 집에 들어오는 거는 아날로그 디지털 다 있어요. 일단 이걸로 선택을 해놓고 검색을 해봤자 아무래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것 같으니 이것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비가 있고 신호가 없겠죠. 메뉴를 눌러가면은 영상, 음향, 시간, 설정, 잠금, 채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있고 외부 입력, 외부 입력은 티비, 에이브이 component, 에이치디엠아이 일, 이, 삼, 미디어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니까 한번 유에스비 메모리를 가져와서 뭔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에스비 메모리를 연결을 했으니까 한번 외부 입력에서 인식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음, 음, 사진, 음악, 동영상, 동영상 있나요? 음, 인식을 못하는 걸까요? 음. 일단 연결된 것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맷이 달라서 그런 건지, 네, 요거는 한번 나중에 확인하고, 일단은 외부 입력은 다시 티비로 돌려놓고 확인하는 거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여기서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대로 되는 것을 또 준비를 하고, 그리고 거실에 있는 사십팔 인치 텔레비전하고도 한번 비교해보고, 원래 쓰고 있던 삼십이 인치 텔레비전하고도 비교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제대로 샀는지 한번 천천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